뭐야 이 새끼 이거. 안 꺼져?
이러면 안 되겠는데? 트로프.
트로퍼는 순삭 못할 듯? 안 되지.
아이 호자오로 호자오로래. 자, 돌, 아, 돌 내가 계속 보고 있어 이거.
옆에 다 왔는 거 같아. 1박혀서 뺀 거 같은데? 도일 먹여야겠다.
돌 근다야? 클레어 내 앞에.
라센 마킹 중.
캐럴도 내 쪽에 있다. 거기 돌 혼자.
아, 죽나 이거? 아, 지네.
죽었냐? 안 죽었으면 어?
안 죽었어. 어우, 이기 힘든 거 보소.
준비하시고 나가세요.
뭐야? 아 피터 새끼 터져가지고.
어?
어이. 근데 스펠피기가 이제 없었어.
또 이거 탱커 할 바에는 그냥 공성하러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나머지 이거 딜러들은. 알아서 잡지 나.
봐봐.
끝내는 게임인데.
판단이 진짜 호구야 그냥 이 새끼들 그냥. 하긴 그러니까 9death 8death를 몰아 박았겠지. 그냥
메신저 확인됨?
이거 그냥 딜러 그냥 탱커한테 탱커 내버려 두고 공성하러 가면 진작에 끝났겠다. 뭐하는 짓이야 도대체. 이거 안 될 것 같지 않냐? 이러면 가능할지도. 아, 와 이거 포탑 때문에
미.
와, 이거 못 녹인다 이거.
밀었어.
우리 뭉치인데?
아이씨.
녹일 수 있을 거야.
아니 말고 연계가 안 돼서 단번에 못 녹인다.
아 라센까지 나왔다 이거 씨. 돌됨?
피터 죽겠는데? 와, 레전드.
레전드.
아 궁까지 써버리네. 이러면 죽어.
와, 되나?
하고.
아니 근데 도대체 뭐해 죽었어?
몰라, 좀 체력 맞다면 죽던데? 기도로만 봐가지고.
Hi hi.
Hi hi. 아, 자, 저딴 애들이 딜러 잡으니까 게임이 힘들어지는 거예요.
아이고.
와, 미친 딜 봐.
이거 안 좋은데 너무 많이? 이거 라이트 죽거든?
어, 레이슨 죽으면 안 되는데.
죽었어.
나이스!
나이스. 이겼어.
근데 나이스. 이러면 케이스가 클라만 보면 되네.
끝났다.
뺐다 뺐다 뺐다.
아,
스텝 쇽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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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! 최후회전. 그 와중에 최후회전 터지는 거 개꼴 받네. 오케이, 끝났다.
아, 지렸다. 라센 1대1 이긴 거 신의 한 수였다.
리얼. 키 보고 못 이길 줄 알았네.
파우쳐?
알아?
살았다.
뭘 못 찾.
어메, 어메.
이렇게 힘들게 이길 게임이었나 싶긴 합니다. 정말.
어디 놔두지?
어, 개피.
저기.
먹었나?
엄마. 저 인형 앞에 놔두면 되지 않을까?
먹었다.
저 위에.
뺏겼네.
어디? 여기? 여기 저 코드 있잖아. 아, 차라리 여기 놔둘까? 그러자.
어, 또 카르텐 나왔네. 그래서 매그니피센트 언제 나?
나도 안 나오더라고.
사파 다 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었음?
아니, 그냥 파티 두 개 있는.
아. 지호 형 무슨 뭐 하나?
이거 같이 하고 있어.
어, 왜?
되겠다. 딜러 해야겠다. 넘어? 야야야야야 바꿔!
어, 뭐야?
오케이.
근우야, 올 수 있나?
어,
잠깐.
잡기?
어,
형, 탱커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이.
아,
라스트.
어? 뭐야 지금? 어, 놀래라.
봉구라.
에?
지금 내 거 보고 웃는 거야?
아, 제가. 아,
옹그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
아니 근데
게임하는 사람 보고 갑자기 웃으면 어떡함?
아니 근데 맨날 죽는 레파토리가 똑같은데.
웃길만한데. 유불리가 아플래?
너도 똑같잖아. <laughs>
아니, 맨날 레나한테 질주킥 차이고 로라스한테 죽는데.
어.
어, 이거 2팀가요 설마?
응.
아.
아,
방탈 거니까.
<laughs>
나 서포트 가야겠다.
이거 다 버려, 그냥 버려도 되겠지? 이거, 저거, 기숙사 들어갈 때. 오케이. 그럼 버려도 돼. 이건 뭐지? 아, 이것도 그거? 필요 없. 이거는 안 버리고, 장갑은 버려. 건전지 넣어놔. 이것도 버려야 돼.
가보자 가보자.
루이스 샬럿이 또 궁합이 좋거든 이거.
또 맞긴 하지. 누군가 있진 않겠지. 저,
막을 캐릭 없어서 안 올걸.
아, 이게 맞네. 오야. 오른쪽에서 애들 오늘 준비 중인데. 이제 오야, 샬럿 피가 이상해요. 샬럿 피가 이상해요.
하는
일단 눕혔거든? 근데 나 까마귀 맞고 있거든. 오, 존나 아파.
개딸핀데 못 잡을라나?
나이스.
나 죽음. 지 다 넣고 죽음. 뜨!
아, 나도 죽음.
아니, 클레어는
클레어는 뭐하냐?
아, 대박궁이었는데.
라인전 하는데 왜 자꾸 딜립을 쳐먹으러 가는 거야? 빡치.
까마귀 때문에 스킬 캔슬 된다 그래서 아, 짜증나.
이 싱크 대박인데 버틸 수가 없네. 까마귀 궁 깔린 시점부터 죽었다는 거 직감이.
너무 많이 맞았다. 네가 그거 할 때는.
아, 뭐 맨날
아 진짜 라인전하고 마타가 끝나고 바로 진입 먹으러 가는 건데 다 죽여버리고 싶.
<laughs> 아닌데, 내가 먼저 했는데.
버려야겠다.
형나도 좀 그런 습관이 있긴 하죠. 죽여버리고 싶다. <laughs> 하지 말라 했잖아.
어?
아니, 이게 원래 저 역할을 내가 해야 되는데 클레어가 먼저 가버리니까 내가 중앙 커버를 해야 되잖아. 뭐야, 루이스로 뭘 할 수 있다고 중앙.
하지만 근딜은 중앙 커버를 할 수가 없다.
아니 슈발 루이스가 성장해야 되는데 클레어가 뒷립 쳐먹으러 갔다가 라인전 한 번도 못하고.
아 근데 11호 개에반데 근데 아까 2인공 넣었을 때 이길
그러니까 원딜 하나 없으면 라인전 어떻게 함?
아니 슈발.
줄 알았는데.
아니 근데 거기 까마귀 궁 깔아버리니까 나도 아무것도 못해. 클레어가 거기다 프리즘이랑 궁만 깔아도
아 그러니까 난 거기에서 당연히 프리즘하고 궁 깔릴 줄 알았어.
나도 그렇게 생각하지 보통은. 근데 내가 뭐 근데 클레어가 저 뒷립 먹고 있잖아. 뭐 어떡해. 못 이겨 이거. 이러면.
몸에
야, 얘들 많은데 좀? 까마귀 날라온대?
오지 마세요.
오야 오야 오야.
일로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
아 이거 왼쪽에서 한타 한번 걸어야 되는데 이러면. 맨날 레퍼토리가 똑같아 슈발 한타가.
아니 라인전 초반 라인전 지는 레퍼토리가 항상 똑같다.
이게 뭐하는 짓이냐고. 또 편하게 갈 수는 없는 거야 슈발? 아니 날로 먹을 수 있는 게임을 애들이 날로 못 먹어. 회 못 먹나? 기생충이 무섭나?
생선 물에 빠진 거 취급 안 하긴 해.
이게 탱커 시야 주도권이 없으니까 뒤를 못 돌겠다. 레슬리가 시야 라인 밀고 있거든.
갑자기 찍힌 거 아니야 이거?
내가 왜 이렇게 했지?
이거 그냥 미는 것도 에반데.
아이고,
클레어가 옆치를 하려고 하네. 라인전을 할 생각은. 뭐야 방금.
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. <laughs> 네, 야구르지 이런
지금 여기에 왜 깔아놔?
아, 이 차, 나 못 가 이제. 아, 되네?
피가 없어.
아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
아, 이거를 잡았어야 되는데.
감소.
에이, 내가 해냈다. 이건 또 뭐야?
나도 해낼 예정이다.
오 까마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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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마귀. 핵 떨어짐, 핵 떨어짐, 핵 떨어짐, 핵 떨어짐.
분해?
게임 갔는데?
와 미친. 반응 속도 보소.
아, 눕히긴 했음.
아 이거 시야를 볼 사람이 없는데 이런 좀 쫄리네. 아 역시
아, 아 아니다. 이거 노리는 건 대박이긴 했다. 나 죽는다. 난 죽어.
이거 못 가져. 미안하다.
아 아니야, 어쩔 수 없었어 이거.
아 이게 이렇게 돼야 되네. 아
클리브 돌았는데.
아 이거 덩클하고 잡기 할걸. 그러면 루이스가 덩클하고 잡기 하면 이제 루이스가 딸 수 있는 각 나왔는데 웨슬리.
응, 방게이트는 잡기가 핵심이다. 버틸려면.
와, 50레벨.
아, 까마귀.
했어.
1발을 이걸 플레네.
컷.
나이스. 음.
아! 궁 박을게.
까마귀 덕분에 역으로 이게 좀,
어?
회피 감소.
어?
나 방금 왔는데?
안 된 것 같은데.
연기해줄게요.
그래요.
뭐야 어디 갔어? 아이씨 못 잡을 것 같은데?
뭔가 이상하지 않냐?
아씨
회피 감소.
마무리해주고.
안 돼, 그거야. 안 돼.
우린 이거 해답을 알았음. 클레어 새끼 버리면 돼.
난 애초부터 제일 구할 생각이 없었어. 누가 나온 거지?
근우.
음.
네, 이거 밀고.